잠깐 끊고 바로 이제 뭐 숲길이다 보니까 뭐 없습니다. 아, 이거를 만든 사람은 참 대단하겠지만 뭐 언젠가는 뭐 데크로 바뀌지 않겠습니까? 뭐 안 바뀌어도 상관없고 어차피 뭐 이제는 올 일이 없으니까. 아, 강사다구리. 음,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삼 킬로미터로 내려왔네요. 아, 살체기도. 살체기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요. 살체기도. 아이고, 돌로 된 계곡입니다. 아씨, 왜 살체기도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이끼, 이끼가 이쁘네요. 이끼가 이쁜 건 처음입니다. 아, 처음은 아니네요. 예전에 베트남에 러브 폭포 있나? 거기 이끼가 있는 폭포가 있었는데 와, 진짜 이뻤습니다. 뭐 높이도 한 십몇 미터 있고 아무튼 물도 많았고 이끼는 게 참 이뻤습니다. 아무튼 기억이 남네요. 그만큼 이뻤으니까 기억이 남겠죠. 저는 아니, 기억을 안 합니다. 기억하기 싫으면 다 지워버리기 때문에 러브 폭포가 기억이 난다는 거는 그만큼. 아야야야, 와우, 어우 씨, 접힐 뻔했네요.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왼쪽 발이라서 다행이지 오른쪽 발, 발바닥이 아픈데 거기에다가 이렇게 당하면 아이씨, 쫄았습니다. 아이고, 아이씨, 뭔가요? 뭔가 소리가 들리는데 해발 천백 미터. 돈내코는 언제 어디부터 올라오는 건지 참. 보통 천백에서 올라오는데 영실은 천이백팔십, 어리목도 한 천백에서 천이백에서 올라온 것 같습니다. 여기는 모르겠네요. 내려가봐야 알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뭐 시원합니다. 시원한 건 제일 시원한 것 같네요. 숲길이라 뭐 햇빛이 일도 없습니다. 구름이 많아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길은 시원하고 발바닥은 뜨겁고 눈은 바닥만 보고 가고 발목은 언제 꺾일지 모르겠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좋은 거보다 안 좋은 게 더 많네요. 그렇다고 뭐 여기로 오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뭐 길을 알아요. 뭐 참고해서 올 거 아니겠습니까? 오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뭐 오히려 이런 길을 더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저의 생각은 아니라는 거지 남의 생각은 아니라고 한 거는 아닙니다. 그냥 저는 제가 아니라고 한 거일 뿐, 뭐 이런 거 좋아, 이런 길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뭐 자기가 좋아하는 거고 안 좋아하면 안 가면 되는 겁니다. 아, 발바닥이 좀 더 아파오기 시작합니다. 점점. 지금 통증이 한 삼십 정도? 이십에서 삼십. 올라올 때는 뭐 오나 십 정도인데 조금씩 아파지기 시작합니다. 원래는 무릎이 아파야 되는데 무릎이 나은 건지 아무튼 아무렇지 않네요. 발바닥이 더 아픕니다. 아마 발바닥 뼈가 어디가 아마 살짝 뭐 통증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이제 뭐 개인 등산은 뭐 거의 끝났기 때문에 일단 비 오는 날 쉬어보고 이제 어디 갈지 고민을 해봐야 되겠네요. 아, 이 목이 아픕니다 진짜. 바닥만 보고 가기 때문에. 뭐 남자 혼자야 뭐 상관없는데 여자분들은 약간 으스스할 수도 있겠네요. 그러니까 알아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음, 여기 길 하나 더 있습니다. 저 길일까요? 이 길일까요? 이 길이 물길 같은데 하나 길로는 세 갈래 길이 만나는 것 같네. 아닌가? 저 길인가? 길이 좁다 보니까 아마 일방통행 같기도 하고.
뭐 저기도 있고 요 밑에 길 두 개가 있습니다. 결국은 만나는 것 같네요. 뭐 저 길이 더 안 좋아 보이네 갑자기. 수로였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뭐 길 같기도 하고. 지금 한 시 좀 됐는데 뭐 날씨는 뭐 여섯 시 일곱 시 같네요. 음. 와, 이거 지도가 처, 처음으로 보네요. 돈내코 탐방 삼 점 오, 윗세오름 오 점 영, 남백구 삼 점 오. 일단 잠깐 끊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가 딱 가운데네요. 반 정도 내려왔습니다. 음, 뭐 반만 또 내려가면 되지 않을까요? 영실이었으면 벌써 내려갔을 텐데, 버스 타고 차에 가서 이제 놀고 있을 텐데, 돈내코는 뭐 이렇게라도 오지 않으면 안 올 것 같아서 돈내코로 내려갑니다. 일단은 뭐 한라산 코스 올라가는 코스는 다섯 개고 한라산 총 코스는 일곱 개입니다. 뭐 리목에서 어승생악 가는 거랑 그 다음에 천왕사에서 석굴암? 석굴암이었나 석굴암이었나 하여튼 거기 가는 길. 어승생각은 다녀오고 이제 석굴암, 석굴암? 석굴암 가네. 석굴암. 천왕사에서 석굴암 가는 길은 가긴 갔었는데 제가 그 위에 골마리 오름이라고 있을 겁니다. 거기를 간다고 이제 석, 천왕사 뒤로 해서 갔는데 아이고 완전 암벽타기 숲을 헤치고 오름은 갔으나 더 이상 뭐 가는 길은 있었지만 석굴암은 못 갔습니다. 그러다가 내려와서 이제 잠깐 쉬고 있는데, 어이, 석굴암 가는 길이 다른 길이 있었습니다. 아주 좋은 길이. <laughs> 그래서 다음에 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뭐 제주시랑 가깝기 때문에 그쪽 지나갈 때 한번 갔다 오면 될 것 같네요. 거기는 뭐 한 두 시간 코스? 아마 그 정도 될 겁니다. 뭐 길은 아니까 거기까지 가면 아마 한라산 코스 일곱 개는 끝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아, 돌길이 어마어마하네요. 속도를 못 내고 있습니다. 이십 년 전에는 진짜 막 돌 밟으면서 막 축지법을 쓰면서 막 딱 뛰어갔을 텐데 지금은 안 됩니다. 몸 사려야 됩니다. 참 이십 년 전에는 뛰어갔던 것 같은데 그때 아마 겁없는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은 발목 나가면 며칠 고생합니다. 아씨, 발바닥이 왜 이렇게 아픈지. 평지에는 상관없는데 이런 돌바닥 같은 거 굴곡진 데를 밟으니까 살짝 아프네요. 음, 해발 천 미터입니다. 와, 보이나요? 아, 천 미터. 아직 두 시간은 더 내려가야 되는데, 와, 해발 한 팔백 미터까지는 갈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아, 음, 아야. 아이고, 진흙길이 잠깐 나옵니다. 아이고, 북신아 좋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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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돌길, 돌길, 골돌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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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진짜 끝이 없네요, 길이. 끝이 없는 바닷가. 아, 와, 이런 코스를 참. 후, 후, 후. 아이고, 오백 미터 왔습니다. 삼 킬로미터. 십 분에 오백 미터. 아직 한 삼십 분 정도 아니고 한 오십 분, 한 시간 가면 되겠네요.
그냥.
여기는 이제 적송지대. 야, 이 점 오칠 킬로미터. 아이고, 적송지대. 잠깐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